그러니까 돈이 생기는 날이겠지. 그러니까 3월달은 이분들한테 금전적으로 굉장히 횡재운이 들어옵니다. 로또 복권 한번 사보시면 어떨까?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력 3월 또 이제 운세를 해주실 건데, 근데 이제 딱 두 가지 띠가 남았죠.
그쵸. 둘 중에 하나지. 도 아니면 뭐야. 한번 뽑아볼게요. 도 아니면 뭐니까 말띠 여러분. 말띠 여러분들 달려야지 신나지. 근데 말띠 여러분들이 3월달에 굉장히 좋아요. 단 한 가지 걱정되는 건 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야. 마음 건강, 정신 건강, 몸 건강 다 건강하자. 이걸 외치고 싶습니다. 그럼 말띠분들은 3월달에 어떤 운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제가 좀 볼게요. 구현하 보십시다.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주레는 벼락 대신 글물 대신 말물 대신 신의 원당에 육천천하 삼천법당에 계시는 대신 할머니들 말띠분들 옳습니다. 임오생에 24살이 옳습니다. 36에 경오생이 옳습니다. 48에 무오생이 옳습니다. 60살에 병오생이 옳습니다. 두루두루 살펴서 알림을 주실 적에 24살의 임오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침울한 분위기 속에서 발전적이지 못해. 3월달이 빵의 운이 갖고 있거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움츠러들고 쭈그러들고 폐쇄적이 되고 사람들이 좀 예민이 극에 달한다고 봐야 되겠죠. 3월달에. 그 예민함을 조금 누그러뜨리려면 내가 재미난 걸 해야 돼. 여행을 가신다거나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취미생활로 좀 3월달을 한번 보내보신다거나 아니면 여의도 벚꽃놀이를 가신다거나 뭐 요즘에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을 거야. 3월달에는. 그때는 그런 꽃구경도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산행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예민함을 조금은 누그러뜨렸으면 좋겠어. 임오생분들한테 이거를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소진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3월달에는 뭔가 찾아와야 되거든. 그래서 산행이 좋아. 바다가 아니라 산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행을 하신다면 사찰 같은 데 가셔서 계속 뽑아도 똑같아. 빵이거든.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산을 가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기도를 한 무슨 기도가 좋겠어? 산신 기도가 좋은 거야. 실성 기도는 다랑아리하고도 똑같아. 이분들은 산신 기도를 추천드립니다. 36살의 경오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기운이 확 바뀌었거든, 작년에. 그래서 내가 뭔가 변화를 갖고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은 딜레마에 빠질 수 있다. 3월달에. 이걸 해서 뭐하나. 해도 똑같고 해도 똑같고 맨날 똑같아. 근데 이 똑같은 걸 내가 이 삶 속에서 뭔가 변화가 있어? 없을 것 같은 거고 왠지 영원히 이 상태로 멈춰버릴 것 같다는 기운을 느끼게 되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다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설수 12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오늘 제가 점을 볼 때 오전에 일찍 볼 때 구설 12가 따라들면 관재가 같이 따라들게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는 구설 12를 늘 먼저 조심해야 되니까 내 입단속을 먼저 해야 되겠지. 그래서 36살 경오생은 입을 너무 쉽게 말하지 마셔라. 뭐 쉽게 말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이분들은 나쁜 거 없습니다. 그리고 좀 무료함은 있지만 늘 똑같고 변화가 안 될 것 같지만 변화가 되니까 그런 마음 먹지 마시고 금전적인 것도 안정이 되고 다 안정이 돼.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좋아. 이거라고 죄송해요. 이 나이 좋아. 여러분 좋아서 흥분해서 내가 <laughs> 그래서 그런 거야. 48살 무오생 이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근심 걱정이 덜어지는 달 3월달. 그래서 어떻게 내가 좋아. 너무 좋죠. 똑같아요. 36살하고 이분들이 굉장히 좋은 기운에서 내가 나를 빛내고 뽐내고 내가 그동안 꾸준히 부었던 적금이 타는 달이야. 그러니까 돈이 생기는 날이겠지. 그러니까 3월달은 이분들한테 금전적으로 굉장히 횡재운이 들어옵니다. 로또 복권 한번 사보시면 어떨까? 횡재운이 들어왔으니까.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 꾸준히 부었던 적금을 탄다 라고 얘기했죠. 로또 복권은 횡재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노력한 만큼을 얻는 거야. 그러니까 적금을 붓지 않았다면 노력의 결실을 맺는다. 장사하려고 열심히 했다면 장사의 결실을 맺는다. 사업을 하는데 결실을 맺는다. 직장에서 칭찬받는다. 인정받는다. 이게 이분들이 운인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에너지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60살에 병오생 이분들 3월달에 그나마 그래도 건강이 조금은 나아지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숨통이 쉴 것 같고 나아지는 것 같은 요거는 3월달이 그래요. 그럼 요때 내가 비축을 하고 저축을 하고 뭔가를 더 다져야 되는 게 3월달이야. 3월달만 여러분들이 더 조심하고 더 신중하게 가시면 귀인이 날 찾아들어서 나를 도와주고, 내가 혹시 병원을 다니시는 분이 있다면 병원을 한번 옮겨보세요. 좋은 의사 선생님 만나서 병을 고칠 수 있는 명의를 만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하시는데 사업장의 장소를 좀 확장하고 싶어. 맛집인데 허스름한데 확장하면 망하는 경우가 있잖아. 이분들이 그랬다.
음.
그러니까는 그런 마음이 들어도 확장을 좀 하지 마시고 건들지 말고 손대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싶고, 집에 인테리어를 하려고 벽지를 박박 뜯고 장판을 갖다 엎고 뭐 때려 부시고 다시 뭐 주방을 만들고 이런 걸 좀 조심하셔서 하셔야 되고, 하시고 싶다면 환경을 바꾸고 싶다면 동투가 날 수 있으니까 동투는 막고 가시는 게 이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병마도 찾아오지 않고. 근데 이분들한테 3월달에 내가 뭐라 그랬어? 아프신 분들은 명의가 찾아온다 그랬지. 그러면 이분들이 뭘 물으러 가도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게 돼 있죠. 그래서 동투가 나는 거를만 막아가시면 병오생분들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으니까 터가 놀랄 수 있어요. 그러니까 3월달에는 턱고사 지내도 상관없어. 사업고사 지내도 좋아. 그러니까 3월달에 그런 거 한번 사업하시는 분들, 집안에는 안택고사라고 하죠. 집에 안택고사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좋은 기운 속에서 가실 수 있고 터도 누르고 안정된 삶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저번 달에 말씀드렸잖아요. 병오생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하겠노라고. 제가 정말로 기도 많이 하고 왔거든. 병오생분들을 위해서 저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혹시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렵더라도 여러분들한테 희망찬 내일이 있고 희망찬 기운이 와. 근데 내가 왜 병오생분들이 힘들다고 얘기를 하냐면 을은 나무라고 했거든. 병오생분들은 태양과 또 불인 거야. 불, 불, 불이야. 근데 땔감을 넣어줬으니까 불이 어떻게 되겠어? 활활 타지. 근데 너무 활활 타면 재밖에 안 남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늘 365일 건강을 잘 챙기셔야 해요. 3월달에도 여전히 제가 3월달에도 병오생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사고수도 많이 있고 안 좋지만 그나마 그래도 3월달은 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3월달에는 비축하셔서 살아가시면 여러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기도 많이 하고 노력하는 보경당이 될 테니까 병오생분들 조금만 힘내시고, 특히 좋은 3월달에 좋은 나이를 얘기해드리자면 경오생분들 36살 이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48살 무오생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 속에서는 좋은 것만 끌어오죠. 하지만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로 먹어야 돼. 늘 기적 같은 순간입니다로 먹어야 돼. 그래야 감사함이 생기고 늘 기적 같은 순간이 내 손에 쥐어진답니다. 기적을 낚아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